묘수 찾지 마세요. 제품과 서비스와 인간의 관계 그 자체가 안정적으로 돌아가야지 나머지 다 돌아가는 거지, 지금 내가 괴로워하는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다음번 문제가 동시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피해서 절로 가면 여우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지금 나한테 주어진 이 문제가 나한테 레슨을 주기 위해서 생긴 문제다. 나에게 배울 점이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돼요. 박사님 급해요. 내용을 요약하면 제 수업 듣는 사장님께서 국가에서 지원하는 디지털 인재 채용에 관한 프로그램을 이용하신 거예요. 디지털 인재 채용 프로그램은 6개월 정도의 임금의 90%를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200만 원을 월급으로 준다. 그러면 거기에 90%, 180만 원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패키지를 써서 직원을 몇 명을 썼는데 지금 5달 정도가 진행이 됐대요. 그랬더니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디지털 인력으로 썼는데 사장님 생각에는 꼭 디지털만 일이냐? 판매도 일이다. 그래서 판매 관련한 일도 시킨 겁니다. 그랬더니 이후에 사소한 문제가 생겼어요. 그랬더니 그 직원이 나 이제 한 달만 지나면은 저 사장이 나를 자를 것 같아. 그래서 노동부에 신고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신고하느냐? 나를 디지털 인력으로 뽑아놓고 판매 일을 시켰다. 이것은 국가의 정책에 거짓말을 친 거다. 그래서 국가에서 지원한 지원금을 토해내게 한다. 그러면서 그 직원이 원하는 거는 뭐죠? 이거를 약점을 잡아서 나를 더 쓰든가 아니면 나에게 돈을 주든가, 이걸 요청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직원이 협박을 하는 상황이 지금 벌어진 겁니다. 자, 이제 둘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둘로 나눠서. 첫째로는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일과 두 번째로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접근, 둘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먼저 근본적인 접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중간계 명제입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마라. 묘수는 있는가? 묘수는 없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국가에서 디지털 인력을 쓰면 90%를 지원해 준다니까 갑자기 90%가 뭐처럼 느껴진 거죠? 꽁돈처럼 느껴졌죠. 꽁돈처럼 느껴져서 딱히 필요하지도 않은 디지털 잡을 만들어서, 여기서 말하는 디지털 일자리가 뭐예요? 뭐 엑셀 관련한 일을 한다든지, 뭐 파워포인트 관련한 일을 한다라든지, 조금 더 들어가면은 뭐 코딩 한다라든지, 무슨 웹 디자인 한다라든지 이런 거겠죠. 그런 게 딱히 필요하지도 않은데 디지털 인력 지원금을 90% 해준다니까 뽑았어요. 꽁돈이니까. 그러면 처음 뽑을 때부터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뽑고 보자. 6개월 동안 이 돈이면 야 몇천만 원이다. 이게 웬 떡이냐. 뽑아놨습니다.
뽑아놨더니 딱히 할 일이 마땅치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다른 일도 하자. 이렇게 했죠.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가 싹 트고 있습니다. 무슨 중요한 문제가 싹이 트고 있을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 회사의 정상적인 절차를 거치고 들어간 사람과 그 회사에서는 정작 필요로 하지 않지만 국가에서 돈을 준다니까 얼떨결에 들어간 자의 마음의 차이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완전히 다르죠. 6개월 뽑혀서 들어갔는데 그 회사에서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도 모르는데 누가 돈을 준다니까 나는 얼떨결에 6개월 먹고 살기 위해서 따라 들어간 거예요. 그 중에 뭐 대다수의 사람은 또 거기서 만족하고 나오겠지만 일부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무슨 마음이 들겠습니까? 자기 정체성의 괴로움이 있겠죠. 나는 회사에서 필요로 하지 않지만 마치 이벤트 상품처럼 따라 들어갔어. 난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편리한 사람이야. 이런 느낌이 들겠죠? 여러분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댕기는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허드렛일 시키는 편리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허드렛일이라는 편리하다라고 평가되어지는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에게 대해서 자괴감이 들겠습니까? 만족감이 들겠습니까? 자괴감이 들죠. 그래서 회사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아주 사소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그 사람은 자괴감이 쌓여갑니다. 우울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는 편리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사람을 뽑아서 6개월을 쓰다가 헤어지는 타이밍이 오면은 그 사람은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 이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겠죠. 그러다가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사소한 의견의 문제가 생겼더니 이 친구가 앙심을 품고 나를 버려? 나를 이렇게 무시해? 그래, 너도 한번 고생해봐. 나를 디지털 인력으로 뽑아놓고 판매 썼단 말이지. 신고할 거야. 너 돈 손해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와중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그 신고하겠다고 하는 그 사람 마음에 상처가 난 거예요. 내 입장에서 보면은 그 친구가 괘씸하지만 그 친구가 자기 친구들을 만나서 술 먹으면서 무슨 소리를 하겠습니까? 자기 하소연을 하겠죠. 사람은 이렇게 입장에 따라서 마음이 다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차원의 얘기를 결론을 내리면은 지금 질문 주신 분은 국가의 지원금을 받고 디지털 인력을 뽑은 것 그 자체에서 문제가 잉태된 거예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을 어떻게 질 거냐? 그 사람 내보내고 그냥 벌금 나오면 벌금 맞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지금이라도 배워서 한 2천만 원 손해본다고 치면 그것도 나쁜 건 아니다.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게 최악의 경우예요. 이제 두 번째 경우로 현실적인 내용으로 들어왔습니다. 현실적인 내용은 그 친구랑 만나서 인간적으로 얘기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디지털 일자리에 지원을 해서 일자리를 찾은 활동을 했다면 자기 삶에 대한 애착이 있는 친구예요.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고, 처음부터 버릇 없진 않았을 거예요. 처음부터는 잘했는데 시간이 가면서 이런저런 일이 섞이면서 자존심이 망가지면서 아, 나는 편리한 사람일 뿐이구나, 허드렛 일 하다가 이제 잘리는구나, 그러면서 자존심이 상하면서 판매와 관련된 일이 펑 튀기면서 스파크 튀기면서 의학복쟁그랑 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만나서 따뜻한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 사람을 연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때가 되면 헤어지는 게 제일 좋아요. 이미 기스가 난 유리창은 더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지금 질문 주신 분 사이에는 관계에 기스가 났거든요. 그래서 잘 헤어지는 것을 1차 목표로 삼으세요. 이게 첫 번째 목표고, 2차 목표는 잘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지느냐. 한 달 정도 남았다 그랬죠. 한 달을 더 버티고 자연스럽게 헤어질 거냐, 아니면 지금 돈을 주고 빨리 헤어질 거냐. 이 문제에 대한 판단인데 그것은 상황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마음이 아주 많이 상했다 그러면은 빨리 헤어지는 게 좋은 거고, 얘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진다 그러면은 한 달 뒤에 헤어져도 상관이 없겠죠. 여하튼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문제는 그 사람 마음 어딘가에서 기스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달래주면 이 문제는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아셨죠? 자, 이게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이야기와 당면한 문제에 대한 저의 의견인데, 그럼 남아있는 건 뭐냐? 앞으로의 일이죠. 앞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묘수를 찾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 중간계 7기 마가 수업에서 하는 정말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묘수를 찾지 마셔라 라는 거죠. 묘수는 지금 당장은 그 문제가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문제를 잉태하게 돼요. 묘수 찾지 마세요. 제품과 서비스와 인간의 관계 그 자체가 안정적으로 돌아가야지 나머지 다 돌아가는 거지, 지금 내가 괴로워하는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다음번 문제가 동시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피해서 절로 가면 여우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지금 나한테 주어진 이 문제가 나한테 레슨을 주기 위해서 생긴 문제다. 나에게 배울 점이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중간계의 또 다른 레슨, 나에게 문제점이 생겼다면, 지금 당신이 괴롭다면 무언가를 배워야 할 때가 된 것이다. 입니다. 아셨죠? 자, 여하튼 여러분 요행수나 묘수나 행운을 너무 바라지 마십시오. 단기적으로는 문제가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잉태됩니다. 남의 도움으로 성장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오직 해야 될 것은 핵심 경쟁력. 핵심 경쟁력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 Unique good. 아셨죠? 누구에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사업 성과가 아주 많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